자, 오늘이 2017년 10월 마지막 날. 또 산행하겠습니다. 진짜 엄청 추워요 지금. 그러니까 이제는 밤에 영하 먹어도 그럽니다. 춥습니다. 손 시려워요. 장갑 두 방 끼고요. 자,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발견. 자작나무 동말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네 개 되네. 따갑니다. 이렇게 됩니다. 뒷면에 많네. <laughs> 그죠? 뒷면에. 오케이, 다 따갑니다. 대박. <laughs> 발견. 이야, 많다. 큽니다. 엄청 커요. 보세요. 자, 그죠? 다 깨끗합니다. 상태 다 좋아요. 밑에 하얗죠? 이야, 하나가 무슨 얼마 크나? 여보세요. 하나가 이 정도입니다. 오, 그죠? 이놈 따가면 됐습니다. 자, 썩은 막대를 구해와서 톡 칩니다. 오케이. 상태 다 A급입니다. 오, 딱 붙었다, 이거. 오, 건어 구이에 놈 두 개. 오케이. 그 건어, 또 딸라겠다. 너무 크다. 아, 안 떨어져. 너무 딱 붙다. 오케이. 또 딸라겠다. <laughs> 다 따갑니다. 자작나무야, 고맙다. 아, 다 따붙죠? 깨끗하게. 이야, 고맙다. 가방 저만 치웠습니다. 이 한 나무로. 자, 갑니다. 이거, 이 밑에 거도 이거 오늘 썩었어요. 예. 자, 고맙다. 자작나무야. 또 갑니다. 안녕. 엄청 큰 불량인데요. 어우씨. 못 뺏기죠? 지금 추운데. <laughs> 벌량. 아, 큽니다, 커. 이건 30 넘었겠다. 아, 크다, 크다. 안 뺏깁니다. 잔나비 불로초야. 너는 거기서 뭐하니? 응? 데려가라고? 데려가라고 나를 요구하는데요. 안 데려간다, 임마, 새끼. 혼자 잘 살아라. 간다. 버립니다. 헐, 여기도 있네요. 잔나비. 큰 거네, 이거 뭐. 와, 크다. 오, 너무 큰데, 이거. 안 가져갑니다. 아들놈 쪽 알밥입니다, 이거. 아들놈 따가라고 안 따갑니다. 나무 막 부러 죽었죠. 저 위에 앞에 보세요. 나무 부러져 죽은 거. 와, 뭐 많이 죽었죠. 위에서 갔죠. 가봅니다. 아, 보세요. 나무가 막 넘어갔어요. 우와, 저만 넘어갔죠. 막 나무 넘어갑니다. 저건 자작나무. 우와, 멋있지? 이런 나무 죽어야지 버섯이 있고 또 큰 놈 있어요. 나무가 크면 버섯 더 크죠. 오케이, 계속 갑니다. 넘어갑니다.
저기도 보이시죠? 엄청 자작나무 높은 데가요. 상황버섯이 있습니다. 아이고, 한 땅에서 한 땅에서. 너무 높아요. 한 땅입니다. 갑니다. 또 말고 말고. 보세요. 쫙. 그죠? 어? 썽썽합니다.
이러는데 멋있다.
아, 그건 버려요. 좀 좋은 거 따게. 우리 깨끗하게 먹으면 안 땁니다. 조금만 까면 버립니다.
어이, 나좀
무슨 꽃이 피었대요? 아, 꽃 이쁘죠? 꽃. 운지꽃입니다. 운지꽃. 아, 이쁩니다. 엄청 많이 폈네. 안 따죠, 이거? 안 땁니다. 예. 이게 뭐다냐? 이게 뭔가요? 이게 무슨 나무예요? 자작나무 아니다, 야. 에이? 자작나무 아니야, 이거. 황틀나무야, 황틀나무. 황틀나무에 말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있죠? 죽었어요. 나무 죽었는데요. 안 따, 황틀나무 안 땁니다. 자작나무 따가 바쁘다. 황틀나무 따가서요. 안 땁니다. 버립니다. 여기도 꽃이 피었네요. 운지꽃. 그죠? 이쁘죠? 이게 무슨 나무일까요? 요게 원래 자작나무입니다. 원자작나무. 제가 그동안 말한 자작나무는 만주자작나무고, 그죠? 껍질 틀리죠? 껍질이 하얗지 않고 거기에 말고 딱 두 개 있습니다. 딱 두 개, 딱 두 개. 따라가겠습니다. 자작 말굽인데. 거기 누구 있니? 야, 너 누구 있어? 새 집인데요. 새 있냐? 없어? 없는 것 같네요. 나갔는 모양인데. 친구 왔는데, 이 새끼 놀러 갔는 모양인데요. 에이씨, 그냥 가겠습니다. 친구 만나고 가야 되는데. 그래, 간다. 왔다 갔다 하고 많이 좀 전해줘라. 니가 전해줘라, 니가. 간다. 또 말고 발견. 여기 몇 개 있죠? 와, 다 웃겨 생겨보네, 너무. 와, 조금 이건 연초가 오래된 건다. 저게 돼 있어요. 오늘 다 따갑니다. 오케이. 여기도 있죠? 몇 개? 한 몇 개 썬 것 같아요. 봅시다. 썩었으면 가져가, 안 썩었으면 가져가고. 너무 안 따진다. 이놈 썩었다. 아. 이런 게 괜찮을까. 우리는 이렇게 빨간 것만 가져갑니다. 이것도 괜찮아요. 더 꺼내고 따야겠어요. 오케이. 자, 저기 저 보시네요. 자작나무 상황 큰 거 있습니다. 아, 저거 따가겠습니다. 또 대박. 와, 말고 많다. 오, 이게 원 자작나무죠? 이거 보세요. 엄청 큽니다. 하나가. 됐네. 이것도 따가면 되네요. 오케이, 먼저 따갑니다. 오케이.
자, 자작나무야, 고맙다. 오늘 자작나무 두 개 발견해서 가방 채웠어요. 고맙다. 간다. 이건 썩었어요. 이거 버리고요. 고맙다, 자작나무야. 깨끗하버렸죠? 우리가 딴다고 이거. 자, 이제 돌아갑니다. 아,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지금 돌아갑니다. 수수. 저 길 보이죠? 저 길 다 나왔습니다. 저리 내려가면 됩니다. 아, 오늘 저 대박. 오늘 풍선, 풍선. 자, 이렇게 딱 내려갑니다. 감사합니다.